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시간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노래 어때요? 좋죠? 자, 좋으신 분들만 박수! 자, 함성! 자, 일 절, 이 절 똑같습니다. 그래서 마디마디 가르쳐서 여러분들 티칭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셋, 넷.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셋, 넷. 시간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필 땐, 꽃이 필 땐 시작. 앞에 반박자 쉬는 거 꼭 잊지 마셔야 돼요. 시작. 꽃이 필 땐 정말, 요까지 한 묶음으로 한번 정말까지 묶어서 갈게요. 꽃이 필 땐 정말 시작. 꽃이, 꽃자가 굉장히 아래음으로 내려갔는데 꽃이 필 땐 정말 하고 그냥 이 고개만 이렇게 숙여지는 사람이 있어요. 꽃자가 굉장히 아래음으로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해요? 턱을 뒤로 빼면서 숙이면서 꽃이 필 땐 정말 시작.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몰랐었네 시작. 몰랐었네. 써자를 살짝 길게 살짝 빼주면서 밀어서 당겨주듯이 몰랐었네 시작. 몰랐었네. 그쵸? 꽃이 지고서야, 요것도 요걸 한 묶음으로 두 묶음째로 한번 묶어볼게요. 꽃이 지고서야 시작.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알았네 시작. 알았네. 요걸 한번 엮어서 한번 가, 가볼까요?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시작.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맞았다고 치야지 뭐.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꽃이 필 땐, 자, 한번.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쉬고 쉬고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자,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헤이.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쉬고 헤이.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어여쁘고 소중해서. 저 좀 한번 보세요. 어여쁘고 소중해서 이게 아니라 어여쁘고 소중해서 다다다다 다다다다 강약이 어떻게 쏟아질까요? 어여쁘고 소중해서 시작.
어여쁘고 소중해서.
옳지. 아름다운 꽃이란 걸, 아름다운 꽃이란 걸 시작.
아름다운 꽃이란 걸.
어여쁘고 소중해서 쉬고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요건데 당신이란 시작.
당신이란
이름의 꽃, 이름의 꽃, 이름의 꽃. 자, 당신이란 한번 가볼까요? 시작. 당신이란 이름의 꽃. 자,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준비, 셋, 넷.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쉬고 숨 쉬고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자, 숨 쉬고 어여쁘고 소중해서 헤이, 아름다운 꽃이란 걸 헤이, 당신이란 이름의 꽃. 자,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어요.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이건데 이게 조금 좀 난이도가 있어요. 아주 멀리서 시작.
아주 멀리서.
한 번 더 시작. 아주 멀리서 시작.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바람이 불어. 자, 위 쳐다보지 마시고 저 아래를 좀 한번 쳐다보세요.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어짱 어디 갔네? 없어졌네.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시작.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한 번 더 시작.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슴이 가슴이 따다당 하고 바로 그냥 붙여줘야 돼요. 가슴이 시리다. 시작. 가슴이
시리다.
시리다. 시리다. 시작.
시리다.
시리다 하고 올라가는, 내려가는 게 아니라 시리다 하고 올라가 줍니다. 자, 시작. 가슴이 시리다. 옳지. 가는 곳마다 시작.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여기서 뭔가 폭발하듯이 쫙 뽑아줘야 돼요. 자, 시작. 가는 곳마다 시작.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눈을 감으면 쉬었다가 더욱. 이거예요. 시작. 눈을 감으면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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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다 감정을 쏟아내야 되는데 눈을 감으면 더욱 하면 안 돼요. 눈을 감으면 더욱. 제 눈 한번 쳐다보세요. 따다다다다 더욱 이건데 눈을 감으면, 눈을 감으라 그러면 약간 좀 살짝 지그시 떴다 감았다 해야 되는데 눈을 감으면 이거면 안 돼요. 째리는 겁니다. 눈을 감으면 더욱 더욱 시작. 눈을 감으면 옳지. 또렷해지는 당신, 또렷해지는 당신. 시작.
또렷해지는 당신.
야, 정말 눈을 감으면 더 또렷해지면 이거 미치고 환장하는 거예요. 잠도 안 오고, 그죠? 여러분 한번 그런 거 느껴봤어요?
네, 많이 느껴봤죠.
많이 느껴봤어요? 근데 이제 손 한번 요렇게 앙 한번 해보세요. 앙.
앙, 앙.
앙. 자기 손톱 한번 쳐다보세요. 자기 손톱. 자기 손톱 한번 쳐다봐. 앙 하고 자기 손톱 쳐다봐. 야, 여긴 여성스러운 여자가 하나도 없네. 자, 앙 해가지고 요렇게 쳐다보는 사람은 이제 감정이 없는 거예요. 남자를 봐도 네가 남자냐 네가 여자냐 이, 이, 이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쳐다봐요?
근데 앙해서 손톱을 뭐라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펴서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아직 어릴 거예요. 아직 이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갈까요? 앙 시작. 앙. 손톱 한번 쳐다보세요. 아, 이렇게 그, 아, 이성에 아직 관심 있는 여자들이 많구나. <laughs> 자, <laughs> 여러분들은 아직 어려서 몰라. 내 나이 되면 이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사람이 있다니까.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또렷해지는 당신. 시작.
지는 당신.
옳지. 꽃처럼 웃는, 꽃처럼 웃, 꽃처럼의 음이 똑같아요. 꽃처럼 웃는 시작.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당신의 얼굴 시작. 당신의 얼굴 셋, 넷. 시간이 좀처럼, 시간이 좀처럼. 여기 박자가 조금 좀 까다로워요. 자, 거의 거의 한 박자. 시간이 좀처럼 이거예요. 시작. 시간이 좀처럼, 시간이 좀처럼. 이게 빨리 가면 안 돼요. 자, 한 번 쉬고 시간이 쉬고 좀처럼 가질 않아, 가질 않아, 아나 할 때 아나, 아나 시작. 아나 시작. 아나 한 번 더 시작. 아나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시작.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시작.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하네. 아주 잘하셨어요. 한번 그리움을 잊으려 뭐를 한대요? 노래가 약이에요. 자, 노래가 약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